많은 사람들이 성장이 먼저냐 분배가 먼저냐를 닭이 먼저 달걀이 먼저 논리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성장이 먼저입니다. 선진국으로 분리된 어떠한 국가에서도 분배를 먼저 한 국가는 없기 때문입니다. 분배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가능한데 돈이 없는 분배는 공산주의로 가는 폭망의 지름길일 뿐입니다. 복지 역사는 영국의 산업혁명 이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기술의 진보 이후 많은 공장들이 생겼고 그 공장들을 통해 많은 자본가들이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나 자본가들이 돈을 벌었음에도 노동자들의 삶엔 변화가 없었습니다. 평균 수명이 삼십이 채 안 될 만큼 중노동과 굶주림에 시달렸습니다. 이에 사람들은 부자들 집의 담을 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치안이 불안해지고 부자들은 각성하죠. 어느 수준의 복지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자신들의 안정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걸 느끼기 시작합니다. 자본주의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자유민주주의의 수많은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보호해주는 법을 만드는 정치 세력에 표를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발전이 점점 진화해 지금의 노동환경과 최저임금의 개념이 생긴 것입니다. 여기서 유념해야 할 점은 임금과 복지의 최대치는 기업의 이익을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무리한 요구로 기업의 이익이 침해당해 적자가 나거나 투자 여력이 없어질 만큼 분배가 강행된다면 그 기업은 얼마 안가 파산하고 일자리도 없어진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옷 만드는 회사에 수익이 십 퍼센트가 난다면 회사에서 빌린 돈의 이자와 장비가 낡았을 때 새로이 교체할 여분의 투자력, 그리고 불량이 발생했을 때 손실률, 그리고 임금 지불을 했을 때 이 모든 합이 십 퍼센트를 넘어가선 안 된다는 논리가 나옵니다. 이 한계치를 넘어가 적자가 지속된다면 그 기업은 파산해 소중한 일자리는 보존되지 않습니다. 네덜란드병으로 불리던 네덜란드 경제 침체에도 네덜란드 노조는 그들의 임금 인상과 권리만을 주장했습니다. 이 점이 회사와 국가 경제에 부담을 주었고 많은 기업들이 네덜란드를 떠나거나 파산하자 수많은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이에 노사정이 만나 대타협을 이룰 때 가장 큰 양보를 한 것은 노조였습니다. 그들은 느꼈습니다. 회사가 망하면 결국 어떠한 복지나 임금도 없다는 것을. 그래서 그들은 회사의 수익을 넘어서는 주장을 하지 않게 됩니다. 요즘 택배 노조의 자신 아이들 대학 등록금의 회사에서 지급과 명절 때 따로의 선물 지급 등 택배 노조가 다시 한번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일반 택배 기사들의 일거리를 강제로 제한하며 수입을 감소시키면서 말입니다. 정말 이 일이 택배 기사들을 위한 일인지 아니면 거대한 노조 카르텔을 위해 자신들의 배를 불리려는 것인지 그 의도가 명백한 지금.
노동자 팔이를 하며 노동자를 등쳐먹는 노조를 대부분의 택배기사들이 일어나 쓸어버리고 자신의 권리를 스스로 찾는 현명한 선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